어, 이천십구 소스콘 같은 경우에는 어, 오픈소스를 활용을 해서 그 인간 생활에 도움을 주는 독창적인 로봇을 만들어내는 공모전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예선전에서 이제 팀을 받아서 아이디어 제안서를 확인한 다음에 이제 본선에 진출을 해서 자기가 직접 만든 로봇들을 들고 전시를 하고 발표를 하는 그런 공모전입니다. 처음에는 제가 여러 사이트 공모전을 찾아보던 와중에 졸업하신 선배분들 중에서 그 제 전공 로봇과 관련된 공모전이 이게 있는데 한번 나가보는 게 어떻겠냐라는 제안을 조금 해주셨고, 마침 삼성과 제가 좀 연관도 많이 있기도 해서 이제 그 공모전에 한번 출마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이 공모전을 준비하기 이전에 개인적으로 제 친한 동생과 함께 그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던 로봇이 있었는데, 주제도 약간 걸맞고 이 개인 프로젝트를 공모전에 함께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한 학기 초 삼월부터 이제 공모전이 시작되는 한 시월까지 한 칠 개월 정도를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만들었던 로봇은 응급 환자 이송 로봇입니다. 저희가 뉴스를 봤을 때 그 구월에서 시월 사이에서는 산악사고 현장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그때 봤었는데, 만약 구월, 시월에 산악사고 현장이 많이 발생을 했을 경우에는 대부분 구급차나 아니면 헬기를 통해서 환자를 이송하게 됩니다. 하지만 절벽이나 아니면 가파른 곳 같은 경우에는 구급차나 헬기가 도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대부분 구급대원들이 무거운 그 구급 장비들을 들고 직접 이송을 해야만 합니다. 하지만 이 같은 경우에는 환자가 위험한 상황에 놓였을 때 그 골든아워를 놓치기도 하고 아니면 사태가 조금 더 심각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조금 더 빠르고 신속하고 그리고 안전하게 환자를 이송시킬 수 있는 로봇이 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이 로봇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육륜 바퀴 구동 모바일 로봇을 만들었고, 그리고 중심에 환자를 이제 태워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산악길 같은 경우에는 비탈길이 있어서 사람들이 있어서 조금 불편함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기울기를 감지를 해서 지속적으로 수평을 맞출 수 있는 그런 로봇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다른 로봇들과 조금 차별화된 점은, 제가 검색을 해봤을 때 실질적으로 이런 기능으로 그 구급 로봇을 만든 사례가 없었습니다. 대부분 휠체어나 아니면 산업용 현장에서 많이 쓰이는 로봇이었는데, 제가 실제로 이런 기능을 구현해서 로봇을 만들었을 때 심사위원분들도 아, 지금까지 이런 구급 로봇이 많이 없었다라는 칭찬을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조금 많이 독창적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그 삼성 오픈소스 컨퍼런스가 로봇을 제작해야 하는 공모전이기 때문에 소프트웨어나 하드웨어 같이 단계적으로 어떤 로봇을 만들어낼 수 있는 점이 되게 중요한데, 그 부분에 있어서 원하는 기능을 구현하는 데 굉장히 많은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학부생 수준에서는 원하는 수준의 기능까지 구현하기가 많이 어려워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교수님이나 아니면 다른 학부 연구생분들에게 많은 조언을 구해서 좀 해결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첫 번째로 저희가 본선을 삼성전자 알앤디 본사에서 하게 되었는데, 아무래도 하루 동안 전시를 하게 될 때 그 전시를 구경하러 오시는 분들이 삼성전자 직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직원분들 중에서는 대부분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계셔서 외국인들이 이제 물어보시는 단계에서 제가 영어로 설명을 하는데 부족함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영어, 그 중에서 좀 speaking 부분에서 많이 능숙해져야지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도 잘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아무래도 저희가 로봇공학과다 보니까 로봇을 제작하기 위해서는 하드웨어랑 소프트웨어를 전부 다 다루어야 하는 부분이 많은데, 저희가 전부 다 배우기에는 아직까지는 지식이 많이 부족하다는 걸 느껴서 조금 더 학술적인 부분을 많이 채워야겠다는 생각도 많이 들었습니다. 저희가 장기적으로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다 보니까 어떤 로봇을 만듦에 있어서 단계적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는 그런 리더십이나 아니면은 체계적으로 계획을 짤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신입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공모전을 나갈 때 아, 내가 과연 이 공모전을 나가서 수상을 할 수 있을까라는 두려움 때문에 공모전을 나가거나 아니면 대회를 하는 거에 되게 꺼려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공모전을 준비가 되어 있을 때 나가는 것보다 공모전을 나가서 직접 이제 배우면서 실력을 향상시키는 게 더 중요하고 그게 더 좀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입생 여러분들이 뭔가 조금 두려워하면서 대외 활동하는 것을 꺼려하는 것보다 일단 마음 맞는 친구들과 함께 자기가 원하는 전공 분야의 공모전이나 혹은 대회 같은 거를 먼저 참여를 해보시고 하는 과정에서 조금 더 실력을 끌어올리고 계속해서 이제 성장을 해 나가는 것을 저는 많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특허 유니버시아드 대회에서 청장상을 수상한 재료화학공학과 신민혜입니다. 캠퍼스 특허 전략 유니버시아드가 full name인데요. 이거는 이제 본인이 선택한 주제의 기술 분야의 특허를 조사해서 주어진 문제에 대해 창의적인 해결책을 제안하는 대회입니다. 알게 된 건 이 학년 때인데요. 전공 교수님께서 소개해 주셔서 알게 되었고, 참가를 고민하고 있을 때 고맙게도 팀원들이 같이 하자고 제안을 해줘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어, 서류 심사와 발표 심사 두 가지가 있었는데, 서류는 작년 칠월부터 팔월 초까지 약 한 달간 준비했고요. 서류 심사에서는 주제에 대한 특허를 조사하고 기술 경향을 파악해서 앞으로의 기술 방향을 제안했습니다. 그리고 발표 심사는 구월부터 이십 일 정도 준비했고, 이제 서류 심사 때 제출한 답안을 기반으로 피피티를 만들어서 발표했습니다. 저희는 수소 자동차용 철강 소재라는 주제로 참가했습니다. 다른 팀들과의 차별점은 이제 답안이 논리적이었다는 점인데요. 대학생 수준에서 창의적이면서도 현실성 있는 최종 답안을 도출하려고 많은 시간을 쏟았고요. 그러기 위해서 팀원 모두가 주제 이해에 많은 노력을 쏟아부었습니다. 어, 그리고 질의응답을 대비해서 정말 세세한 부분까지 답변을 준비했어요. 추가적으로 실제 발표에서 팀장의 임기응변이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노력들이 모여서 상위상을 수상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준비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점은 첫 번째로 이제 주제에 대한 이해였어요. 저희가 학생이다 보니까 실제 산업에서 쓰이는 기술을 이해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인터넷을 많이 검색하거나 교수님을 찾아가면서 배경 지식을 쌓는데 많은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진정한 팀워크를 경험할 수 있었는데요. 장장 삼 개월 동안 진행하기 때문에 중간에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었는데 서로 격려하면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팀원들이 갖고 있는 각각의 특장점을 보면서 많이 배우고 성장할 수 있었어요. 어, 문제에 대해서 깊이 파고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팀장이 도출한 특, 모든 특허를 다 읽어서 기술 분류표를 작성했어요. 그리고 그거를 팀원들한테 알려주면서 팀원들도 이해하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였어요. 그런 노력 덕에 저희가 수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모든 특허를 읽진 않아도 팀원 모두가 주제에 대해서 오타쿠처럼 깊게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 저희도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 아닌데 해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꼭 해낼 수 있으니까 올해 이천이십 년에 특허 유니버시아드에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그 특허 유니버시아드라는 대회는 특허를 정량 정성 분석해서 특허의 방향성이나 고쳐야 될 회피 전략 이런 거를 저희가 창의적으로 아이디어를 발표하는 그런 공모전이고요. 공모전에서 수상을 하게 된다면 와이아이피엘이라는 수상자 모임의 회원으로 등록될 뿐만 아니고 특정 기업에 대한 인센티브가 아주 직접적으로 있는 공모전이라서 수상하게 된다면 취업에 굉장히 유리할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동기의 소개로 알게 되었는데요. 특허 유니버시아드라는 대회를 인터넷에 검색을 해서 들어가 보면은 홈페이지가 굉장히 설명이 잘 돼 있어요. 거기서 대회 요강이나 전에 수상했던 뭐 그런 것들을 보면서 많은 정보를 얻었습니다. 이 공모전을 따로 준비하는 특허로 취업하기라는 교양 수업이 있는데, 이걸 들으면은 특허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계시는 변리사님이나 교수님의 도움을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들으면서 같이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웨이퍼 세정액 필터라는 분야로 참여를 하였고요. 저희 팀이 이제 다른 팀과 차별되는 점이 있었다면은 교수님과 기업 관계자분들에 대한 끊임없는 소통적인 부분이었다고 생각해요. 기업에서 앞서 나가는 기술에 대한 파악이 학부생 수준에서는 당연히 부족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걸 채워줄 수 있는 부분이 교수님이나 저희 주제와 관련된 기업에서 종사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잘 알고 계세요. 알앤디의 방향성이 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기업에서 현재 필요한 니즈를 충족시켜줘야 그쪽에서도 좋게 볼 거잖아요. 그래서 관련된 분들과 소통하면서 저희는 그 알앤디의 방향성을 굉장히 잘 잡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팀장 역할을 맡게 되었고 팀원들과 이제 같이 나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간적 조율이나 역할 분배 이런 거에 대해서 서로 충돌되는 부분이 생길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이거를 조율하는 과정에서 제가 팀장으로서 조금 더 책임감을 가지고 소통하려고 하고 끊임없는 소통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현재 학부 수준에서 배우는 지식 가지고는 현재 기업에서 가장 앞서 나가는 기술들에 대한 공부에 대해서 현저히 부족하다는 점을 굉장히 많이 느꼈어요. 더욱더 이제 내가 공부를 해야 될 부분이 많겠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가장 크게 한 것 같습니다. 세 가지 정도라고 생각하는데요. 첫 번째는 먼저 소통인 것 같습니다. 팀원들과의 소통도 중요하지만 아무래도 대회가 좀 난이도가 높다 보니까 관련된 교수님이나 기업 관계자 분들이랑도 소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분석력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허를 저희가 정량 정성 분석 또는 알앤디적인 생각을 해내야 되기 때문에 특허를 보고 저희가 분석을 해서 이 기술은 이쪽 분류에 관련된 기술이겠다 이런 거를 생각해낼 줄 알아야 돼서 두 번째는 분석력이라고 생각하고요. 마지막은 창의력입니다. 알앤디적인 아이디어를 저희가 내야 해요, 이 대회에서. 그래서 기존 특허를 가지고 어떤 식으로 특허가 더 발전되면 좋을지에 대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내야 수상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창의력적인 부분이 마지막으로 필요한 덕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공모전을 한 번쯤은 준비해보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수상을 하지 못하더라도 기업으로 취업을 생각하고 있다면 특허라는 게 굉장히 기업에선 중요한 요소이니까 참가한 경험만 있다고 해도 분명히 값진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공학적으로도 그 관련 기술에 대한 공부도 많이 할 수 있는 시간이 될 테고, 아까 말씀드린 교수님이나 기업 관계자분들을 잘 이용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학교에서 하고 있는 교양 수업인 특허로 취업하기 수업 듣는 것도 꼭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내 자동차 대회인 케이에스에이에서 장려상을, 그리고 국제대회인 포뮬러 에스에이 재팬에서 자마상과 루키상을 수상한 기계공학과 전공학회 박훈의 회장 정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참가한 포뮬러 에스에이라는 대회는 전 세계 대학생들이 에스에이에서 제시하는 규정에 따라 차량을 제작해 경쟁하는 대회입니다. 대회 평가 기준은 공학을 기반으로 빠른 차량을 제작하여 경쟁하는 다이나믹 부문, 그리고 차량의 산업화 전략과 생산성을 경쟁하는 static 부문으로 나누어집니다. 대학교에서 배운 지식과 더불어 공학기술과 사회 및 경영에 대해 배울 수 있어 더욱 값진 대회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 학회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창설된 뒤로 꾸준히 한국 대회에 참여했습니다. 케이에스에이에서 포뮬러 부문은 이천십이 년부터 참여하였는데요. 대단하신 선배님들 덕분에 꾸준히 좋은 성적을 내었고 더 높은 수준을 도달하고자 이천십구 년에 처음으로 국제대회인 포뮬러 에스에이 재팬에 도전하였습니다.
우선 대회 준비는 크게 일 년 동안 이루어집니다. 매년 팔월에 있는 대회가 끝나고 나서 일 년 동안 차량의 설계를 진행을 하는데요. 십이월에 종강까지 설계를 마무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종강 및 방학 시작과 동시에 차량 제작을 진행합니다. 겨울방학 내에 차량을 모두 제작하고자 하지만 중간중간 설계 변경 및 자금 현황에 따라 조금씩 일정 지연은 있는 편입니다. 최대한 제작을 빠르게 끝내고 나서는 차량을 주행해보며 테스트를 진행하는데요. 실제 설계한 대로 차량이 움직이는지, 문제점은 없는지, 개선할 점은 없는지 등등 검증 절차를 거친 뒤에 대회에 출전할 준비를 합니다. 대회에 가까워지면 실제 대회 때 컨디션과 동일하게 차량을 테스트하며 최종 준비를 마칩니다. 기술적 측면과 운영적 측면 두 가지 조화가 이번 대회 수상을 이끌었다고 생각합니다. 국내 최고 수준의 에어로 패키지를 탑재하고 한정된 공기로 최대 출력을 내는 엔진 성능, 다양한 센서들을 기반으로 차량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 및 제어하는 시스템, 그리고 빠르게 코너를 선회할 수 있는 가볍고 튼튼한 섀시가 기술적으로 뒷받침해 주었기 때문에 수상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운영적 측면에서는 학연상 클러스터라는 한양대학교 ERICA 이름에 걸맞게 차량을 함께 만들고 가족처럼 사이좋게 지내는 저희 팀, 여러 교수님들의 연구 지원과 많은 기업체들과 맺고 있는 산학협력이 지금의 바쿠넷을 잘 만들어 주었고, 이러한 배경이 저희 팀을 수상으로 이끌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저희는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모여서 차량을 제작하기 금전적인 부분이 가장 어렵습니다. 개개인이 돈을 아끼며 차량을 만들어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저희의 이러한 금전적인 어려움을 해결하고자 여러 기업과 스폰서십을 체결하거나 학교의 여러 지원 프로그램에 참여하곤 합니다. 이외에 빠듯한 일정 속에서 컨셉 설정, 설계 및 제작까지 해내는 것이 매우 힘들기 때문에 여러 파트원들이 타 파트 일정 진행에 팀 전체 차량 제작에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대회를 통해 얻은 가장 큰 것은 우리의 하나의 바쿠넷이라는 정체성이자 자부심입니다. 차량을 제작하며 아무리 힘들고 지쳐도 웃어가며 우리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또한 자발적으로 하고 싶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과정을 통해 하나의 공동체에서 큰 성취감과 자부심을 가지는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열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귀찮고 힘들지만 진짜 이번에는 몇 킬로까지 경량화를 시켜야겠다. 이러한 열정 하나가 결국 차를 완성시키고 자신을 성장시킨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자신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신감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일단 도전해본다는 마음가짐을 우리 팀에 대한 애착과 타 대학들과 경쟁을 하면서 뒤처지지 않는다는 마음가짐을 갖게 하기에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취직은 성적만 좋아도 할 수 있고 다양한 스펙도 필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자신을 성장시키는 것은 한 번쯤은 한 가지만을 도전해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노력해온 것을 검증받는 대회, 공모전에 참여한다면 분명 내 눈앞에 보이는 것들이 이전과 확실히 다를 것입니다. 대회가 아니어도 자신이 정한 목표를 위해 열정을 가지고 즐기면서 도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한번 도전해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삼성 엔지니어링 에너지 환경 탐구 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한 재료화학공학과 권동현입니다. 이 대회는 우리 사회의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창의적인 체험 활동을 하여 그것을 발표를 하는 공모전 대회입니다. 재료화학공학과 학회 하이에이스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먼저 삼월에 서류를 합격을 하고 유월, 팔월에 중간 보고서를 제출을 해야 하였으며 시월에 최종 보고서를 제출을 하고 총 다섯 팀이 본선에 진출을 하여 십일월에 삼성 엔지니어링 본사에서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구 개월 동안의 공모전 대회입니다. 아이디어의 구체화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저희는 아이디어에 대한 스케치 도면을 그렸습니다. 두 번째, 저희는 면봉과 젓가락을 이용하여 그거에 대한 프로토타입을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 쓰리디 업체에 맡길 도면을 기계공학과 친구들한테 부탁을 하여 도면을 만들 수 있었고 쓰리디 업체에 맡겨 제품을 잘 완성시킬 수 있었습니다. 다른 팀들은 설문조사, 좋아요 수 등 여러 부가적인 측면에서 많이 준비하였지만 저희는 본질적인 아이디어에 대해서 꾸준히 생각을 하였고 좋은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가장 어려웠던 것은 쓰리디 업체를 찾는 것이 가장 어려웠습니다. 기계공학과의 친구를 연락을 하여 쓰리디 업체에 또 추천해줘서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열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대회에 임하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고 상을 받기 위해서라면 진지하게 노력과 시간을 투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매주 두 시간씩 모여 아이디어를 공유를 하였고 그리하여 하나의 좋은 아이디어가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본선에 진출한다면 발표 시간이 총 칠 분이 주어집니다. 그 칠 분이 넘어간다면 그 즉시 멈추고 내려와야 됩니다. 이번 대회에서 많은 팀들이 칠 분을 넘어 많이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저희 팀은 그 칠 분이라는 제한 시간에 맞춰서 많이 연습을 하여 잘 성공하였다고 생각합니다. 또 추가적으로 더 얘기 드리자면 거기에 초, 중, 고 대학생들이 모두 모여 프레젠테이션을 봅니다. 심사위원들은 형식적인 발표를 원하지 않고 노래, 율동, 프레젠테이션에 많은 효과 등을 넣어 청중들을 마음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발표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